이번 소식은 씨엠비 시청자들이 직접 제작하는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주차 때문에 이웃끼리 감정이 상하기도 하는데요. 심각한 주차난 해결 방법, 윤혜란 시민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넘쳐나는 차들로 주차할 공간이 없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차가 한꺼번에 몰려드는 퇴근 시간엔 골목을 몇 바퀴나 빙빙 돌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난이 심각해지자 골목의 몇몇 사람들의 집 앞에 고깔이나 타이어로 공간을 막아두기도 합니다. 주차 공간을 이해하지 않고 마음대로 세워둔 가로주차, 세로주차, 다른 차량이 빠져나갈 수 없게 하는 이중주차, 통행자들을 생각하지 않고 골목을 꽉 채워버린 얌체주차, 또 연락처 없이 주차하는 경우와 가게 앞 주차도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잘못된 주차로 운전자는 물론 보행자들의 안전을 위협하며 서로에게 큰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단 농성 하종동만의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이곳은 광주 서초등학교입니다. 시간대별 주차를 시행하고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주차를 하지 않기로 주민들이 약속하고 그 공간에 사방놀이와 팔자놀이 등을 만들어서 어린 학생들의 놀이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차난은 분명 해결하기 어려운 일일 것이나 주민들이 서로 양보하고 배려한다면 마냥 풀리지 않는 어려운 문제만은 아닐 것입니다. 주차선 잘 지키기, 이중 주차 시 기어를 중립에 두고 사이드 브레이크 풀어두기, 운전자의 연락처 적어두기, 주차 가능 시간 알려두기 등 사소한 배려들은 우리의 일상을 더 편안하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한꾼의 마을 뉴스 윤혜란입니다.